오미크론 확산세가 걷잡을 수 없이 퍼지고 있는데 강원도는 오미크론 변이가 이미 우세종이 됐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감염자 폭증에 대비한 긴급 대응책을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2일 원주의 한 재활병원 직원 3명이 첫 확진된 뒤 입원 환자와 보호자, 직원 등이 연쇄 감염되며 열흘도 안 돼 확진자가 160명이 넘었습니다. 강원도에서 단일 집단 감염으로는 최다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이 병원 집단 감염의 연결고리는 병원 내부와 오미크론 변이에 있었습니다.
그분 중에 이제 한 두 분이 오미크론으로 이제 확정된 걸로. 그래서 이제 그 대부분 직원 다른 분들도 뭐 그 확진 내지는 그 연관성이 있는 걸로.
이처럼 오미크론의 전파력은 방역 대응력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20일 원주에서 감염이 처음 확인된 오미크론. 거의 한 달 사이 18개 시군 가운데 15곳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지난해 12월 30일부터 오미크론 변이를 진단해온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검체 가운데 해외 입국 등 역학적 관련성이 있는 300건을 검사했더니 154건, 46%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검출됐습니다. 특히 이 자료는 지난 17일까지의 검사 결과에서 오미크론 검출률은 이미 절반을 넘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강원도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이번 주 들어 다시 세 자릿수로 늘어난 것도 이 같은 오미크론 변이 확산 결과로 보여집니다. 강원도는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되면서 확진자가 단기간에 대규모로 폭증할 것을 우려하고 경찰과 소방 등 사회 필수 인력 운영 대책까지 세웠습니다.
오미크론 확진자가 대부분 60%로 보고 있는데요. 시차 출퇴근, 그다음에 서로 겹치지 않게 근무조를 편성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기존의 병원이나 생활치료센터에 격리했던 오미크론 변이 감염자들을 재택치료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10개 의료기관에서 관리하는 재택치료 확진자가 331명에 달하지만 최고 1,400명까지 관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춘천, 원주, 강릉의 경우 입원실을 갖춘 의원급 의료기관도 코로나19 진료에 참여시키는 등 사실상 오미크론 긴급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